자, 자, 여러분들 박수, 박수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와, 여러분들 드디어 달성했어요. 저의 첫 밈피스 좋아요 오백 개가 넘었습니다. 제가 좋아요 오백 개가 넘으면 생방송으로 진행을 한다 했었는데 이번 주 토요일날 생방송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젬을 무제한으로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. 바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오백 개 되면은 또 생방송 계속 진행하니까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자, 그래서 젬을 무제한으로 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? 바로 미스터비스트 섬으로 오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이 미스터비스트 섬으로 오시면 되고, 근데 이 미스터비스트 섬 제가 아직까지 한 번도 온 적이 없죠. 여기서 한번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다 해보고 젬 무제한으로 벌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넌 누구냐? 돈 이거랑 열 개 볼을 주면은, 아, 뭔지 알겠다. 살짝 이것도 검 같은 건데 볼을 던지는 검 같은 게 있거든요. 그 검을 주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건 뭐죠? 안녕하세요. 이건 아이언맨인가요? 이런 Easter egg들이 중간중간 숨어있는 것 같습니다. 저기 미스터비스트 위에 미스터비스트 큐브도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, 이거 하면은 이건 뭐죠? 이것도 살짝 밈 같은 것 같네요. 그리고 또 보여드릴 밈이 뭐 있냐면, 야, 이 그거 아니야? 고양이 마리오에 나오는 그 초록색 동그라미 아닌가요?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믿고 있겠습니다. 일단 물음표를 눌러보시면 English your, 야, 이 그거 아니야? 지금부터 움직이는 사람이 게이 이거 아닌가요? 나 이거 쇼츠에서 본 거 같은데? English 하겠습니다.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게이다 인 것 같은데, 아, 나 게이 아닌데? 저 게이 아니에요. 아, 이러는 게 어딨어요 진짜. 초록색 아저씨. 아이, 그 말 처리해주세요 빨리. 아, 왜 이럴까 진짜. 신사답게 이러는 건 안 되죠 여러분들. 이 초록색 대가리 이거 신사답지가 않네. 어? 뭐야? 여러분들 보셨죠? 이 초록색 대가리 움직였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제가 이겼고요. 이 친구는 게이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다른 밈을 좀 보러 가보시면은 되게 많던데, 이 미스터비스트 섬에 밈 같은 게. 어, 이 친구도 밈입니다 여러분들. 이 미스터비스트 큐브 누르시면은 아까랑 똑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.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. 미스터비스트 이렇게 나옵니다. 이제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이제 여러분들 젬을 무제한으로 벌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바로 이건데요. 레이드. 레이드를 여러분들 계속하면은 젬이 무제한으로 벌리지 않을까요? 자, 그러면은 저희 부섭의 시청자분들을 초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시간대가 오늘은 수요일이고요. 수요일이지만 저희 디코방 친구들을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올 사람이 있을까 근데? 제가 학교에 있는 시간대에서 좀 에브리핑을 쳤는데 이런 댓글들이 막 있네요. 학교는 안 가는데 밈바다를 안 한다.
아이고 아쉽네. 학교를 안 가는데 밈바다를 안 해? 이건 좀 아쉽다. 야, 야, 더 올 사람이 있을까 이거? 야, 한 명 일단 들어왔어. 한 명밖에 없어? 아, 말레빈 친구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. 아, 이거 이거 애들이 다 학교로 가가지고 아, 못 들어오나? 자, 이 친구 몇 렙인지 보겠습니다. 너 몇 렙이니? 천구백 레벨? 아, 우리 둘이서 한번 레이드 한번 해볼까? 자, 이 친구랑 여러분들 레이드 듀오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명에서 깰 수 있나 이거? 야, 두 명에서 가능할까? 우리? 너 자신 있어? 야, 이거 빡김 해야 된다. 이게 라운드가 몇 가지 있는지 제가 사실 몰라요. 댓글로 들었을 때 여러분들 이게 아마도 보석을 진짜 많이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한 진짜 소문으로 듣기에는 오천 개 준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오천 개 주는 거를 무제한으로 할 수 있는 레이드, 여러분들 구미가 당기시지 않습니까? 저는 이미 구미가 당기는데요. 두 명에서 하니까 편하다. 야, 나 혼자 했으면은 어우 상상도 하기 싫어요. 혼자 했으면 제가 봤을 때 절대 못 깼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역할을 좀 분담하자. 자, 벌써 사 웨이브. 이걸 웨이브 몇 가지 있는 거지? 일단 레이드는 킹피스랑 완전히 똑같은 거를 알 수가 있고요. 여기서는 개개열매가 좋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왜냐면은 저 개개열매가 이 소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가지고. 어, 이 보스인 것 같네요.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스도 녹는다, 녹아. 좋은데? 야, 개개열매 개사기다, 이거. 나도 개개열매 들고 올걸 라고 하지만 저한테는 개개열매가 없죠. 야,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! 절반도 못 왔어 아직까지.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. 방심하면 안돼. 방심하는 순간 여러분들 죽어버리고 말 겁니다. 상대방 여러분들 과소평가하면 안돼요. 자, 오 웨이브 클리어했고, 근데 이게 웨이브가 십 분 안에 클리어하지 못하면은 그냥 끝나는 것 같습니다. 목숨이 하나 떨어질지 그냥 끝나는 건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저의 이 짬밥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는 무조건 게임이 끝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아, 근데 은근히 쉽다. 은근 한 번에 이길 것 같은데 원투만에? 근데 우리 팀이 너무 잘한다. 이거 웨이브가 몇 가지 있는 걸까? 한 막 사십 라운드까지 있는 건 아니겠지? 그러면 난 좀 불행해질지도? 이거 이제 안 달아요 님들아. 피가 이제 피가 안 달아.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역시 두 명에서 깨는 건 무리인가? 오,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 방금 데미지 봤나요 여러분들? 저 방금 골로 갈 뻔했습니다. 자, 자 라운드는 현재 구 라운드에 접어들고 있고요. 아, 근데 개개열매 없었으면 못 깼다 이거. 어, 야 잠깐만, 아이스 아이스 열매다. 이 자식 세다. 체력을 채워주는 그런 열매 같은 건 없나? 자, 십 라운드고요. 보스 만났습니다. 야, 이 몇 라운드까지 있으려나? 야, 십 라운드가 끝이면 좋겠다. 솔직히 저는 십 라운드만 끝나면은 오천 보석을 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어갔으면 좋겠는데요. 그럴 리는 없겠죠. 저의 과대망상이겠죠 이거는. 어어어? 아, 레이드 끝이, 어, 끝, 끝났다. 뭐야? 예? 여러분들 오천 젬을 얻었고요. 와, 십 라운드만 깨면은 오천 보석을 주네. 야, 이거 개 사기 아니야? 야, 이거 진짜 개사기인데? 그리고 레이드를 깨면은 이 열매도 하나 주는 것 같고요. 열매는 필요 없고. 자, 이 오천 보석으로 개개열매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개개열매. 가자 가자. 야, 진짜요. 젬 무한복사 가능하겠다.
한번 깰, 아! 어, 아, 떡떡 열매야. 아, 이거 말고요. 개개 열매 주세요. 개개 열매. 자, 자, 과연 개개 열매가 나올까요? 더그 열매, 더그 열매. 아, 또 떡이야, 또 떡. 또 떡이야, 또 떡. 떴다고? 나 주라. 여러분들, 저의 시청자분께서 개개 열매를 뽑으셨다고 합니다. 아주 신사답게 뜯도록 할게요. 뭐야, 떴다 나도. 어, 준 거야 너가? 어, 너가 준 거야 이거? 아, 내가 띄운 거구나 이거. 아, 여러분들 제가 뽑기로 뽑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자, 다시 한번 미스터비스트 섬으로. 야, 개개열매면 이제 레이드 무서울 거 없지. 여러분들 지금부터 잼복사 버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 가자, 잼복사 버그로 들어가자. 야, 레이드 쉽네. 어렵지 않네. 천 렙 이상 두 명만 들어가도 레이드 깨는 건 정말 쉬울 것 같고요. 십 라운드만 깨면은 오천 보석을 주니까 이게 바로 잼무한 복사라고 할 수 있겠죠. 스탯 초기 한번 한 다음에 파워를 만렙을 찍고요. 그 다음에 체력을 칠백 찍습니다. 칠백. 그 다음에 웨폰을 이 정도 찍겠습니다. 나와라 나의 더그요. 모아준 다음에 여기서 월 월 월 월 지져주고. 그치, 이거지 이거지. 이게 레이드지. 야, 우리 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이거 짖는 소리가 여러분들 뭔가 그 아이쇼 스피드 짖는 소리랑 비슷하냐 이렇게. 이거 아이쇼 스피드 음성 따온 거 아니야 이거? 짖을 때 소리 이거? 어, 뭐야? 팝캣 펫? 뭐가 뜬 거지 방금? 아, 악세사리가 떴네. 악세사리가 열매 데미지를 십오 퍼센트 늘려주는 악세사리 같고요. 와, 이게 레이드에서 뜨는구나. 개좋다 이거. 근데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이거 개개열매 너프 먹을 것 같아요. 개개열매 너무 사기야 이거. 개개열매가 사기인 이유, 이게 V가 여러분들 소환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이게 쿨 타임이 흘러요. 그래가지고 체력이 떨어졌다 싶으면은 V 눌러가지고 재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개개열매가 이래가지고 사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젬 버는 방법보다 더 젬 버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이거보다 젬 버는 방식이 더 좋은 방식이 있을까? 밈비스도 여러분들 잡으면 이천 보석밖에 안 줘요. 하지만 이 레이드를 하면은 한 번 클리어할 때마다 오천 보석을 주는, 젬 버는 걸로는 이 방식보다 좋은 방식은 없, 없을 것 같은데? 자, 자, 말하는 와중에 벌써 구 라운드에 도착을 했고요. 이 게임이 떡상을 할 거면은 제가 봤을 때 보상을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. 사랑님, 왜 킹피스에서는 보상이 적다고 찡찡거렸으면서 여기는 왜 보상이 많다고 찡찡거리시나요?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, 보상이 너무 많으면 그것도 그것대로 재미가 없어요. 어, 야, 나 죽었다! 와, 나 처음으로 죽었어. 야, 얘가 세긴 세구나. 어, 내가 죽을 줄 몰랐는데? 하지만 목숨은 세 개가 있다는 사실. 목숨도 너무 많아요. 그냥 깨라고 거저주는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 두 명에서 해서 그렇지 이거를 막 열 명에서 한다? 그러면 정말 쉬워질 걸로 예상이 되고 진짜 젬은 무한적으로 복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젬 무한으로 복사하는 법 알려드렸는데요. 진짜 이 방법 이용하면은 밈피스는 정복 쌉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끝!